네, 오랜만에 어, 제세와 함께 어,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어저께 어, 우리 제세 그 봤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십육 강을 위한 월드컵.
아, 봤습니다.
어떻게 월드컵 진출할 수, 십육 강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보니까 그 포르투갈이 그 남은 한 경기를 이기고, 아, 아, 남은 한 경기를 이기면 안 되죠.
네네.
우리를 이기면 그럼 우리 탈락이죠.
남은 게 우리는
예, 말을 잘못했습니다. 그 포르투갈이 우리한테 지고 우루과이가 가나를 일 대 영으로 이겼을 때는 우리가 십육 강에 올라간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잡거나 비겨도 가능, 가능하죠.
네, 그렇죠.
우리가 일단 무조건 이겨야
네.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비기면은 그러니까 탈락이라고 봐야 되는 상황인 거지 않습니까?
지면 끝이지. 예, 지면 끝이고, 비겨도 끝이고, 무조건 이겨야 되는, 예, 폴.
지면 끝이죠. 비겨도. 예. 어떻게, 어떻게 보세요, 형님은? 포르투갈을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이길 수 있다. 강인이만 빨리 나오면.
아, 이강인 선수가 나온 다음에 흐름이 완전히 바뀐 거 너무 놀랍지 않, 않으세요?
예, 예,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너무 아직 부상 중이라는 사실에 너무 안타깝고, 사실 그 공을 다루는 이 축구인데, 이 마스크를 쓰고 하는데, 이게 마스크가 좀 잘 흘렁흘렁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 너무 어려운 임무를 받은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어, 손흥민이, 어, 흥민이가 좀 너무 그 책임감이 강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뭐, 제가 뭐 축구 전문가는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그런 걸 많이 좀 축구 이런 이론이나 이런 걸 공부를 했었는데 한국이 벤투 감독이 이제 부임하면서 후방 빌드업이라는 거를 이제 음.
좀 아쉽긴 해요. 음, 음.
들어갔어요. 후방 빌드업 뭔지 아시죠?
그냥 뭐 끝, 뒤에서부터 뭐 빌드업 시키는 거겠죠.
뒤에서부터 그러니까 전방 빌드업이 있고 후방 빌드업이 있는데 후방에서부터 빌드업을 통해서 이제 찬스를 이제 보는 그런 축구인데 문제는 이제 이런 축구가 공간 확보가 좀 용이하지 않다 보니까 손흥민 같이 역습에 이제 최적화된 선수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이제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공간이 너무 좁아지니까 손흥민이 어, 자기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나는 그, 나는, 나는 그건 본질이 아닌 것 같고, 왜냐면 흥민이가 지금 부상 중인데, 어, 그, 아직 뭐, 뭐, 몸이 완쾌가 안 된 상태에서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수많은 코너킥을 올렸는데도 하나도 못 넣었잖아.
그건 본질이 아니에요. 음, 음. 폼이 떨어졌다. 음. 우리가 코너킥 숫자로는 월드컵 일 등일 것 같아요, 이번 대회.
그냥 아, 아, 그걸 모르겠고, 어쨌든 좀 안타까워요.
예.
그 조, 조규성 좀 키가 됐는데, 제가 우리 그 우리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이제 저 여직원이 조규성이 괜찮다라고 <laughs> 얘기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표정인 것 같아요. 저런 표정이.
아, 그랬구나.
예, 남자랑 또 보는 시각이 달라서.
근데 어쨌든 조규성이가 막 뛰어만 다니다가 오이- 진짜 어제 대박을 쳤죠. 이제 최초의 멀티골. 우리 한국 월드, 월드컵 축구 역사상 최초의 멀티골을 기, 기록을 했습니다.
한국 최초죠.
아시아 최초의 멀티골은 얼마 전에 이란이 어, 잉글랜드 상대로 두 골 넣은 게 어, 그리고 유럽을 상대로 멀티골도 이란 그 선수가 됐고, 어쨌든 뭐 조규성이 어, 헤딩으로 두 골을 넣었는데, 어, 그래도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골 같은 경우는 정말 한국 축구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헤딩골이 아닐까.
음, 음. 어머나 아름답다고 생각했는데 난 거친 야생마 같았는데.
아, 그 표현 뭐요? 저는 그게 한 폭의 그런 야생마 같은 아름다운 그런 그림 같았습니다.
<laughs> 음, 아, 그게 아름답다라고 평가를 할 수는 있겠죠. 어, 어쨌든 뭐 저는 그 와이프랑 되게 얼싸안고 좋아했었는데, 아, 이 진짜 이 폼이면은 이기겠다라는 판단이 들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때까지는 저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너무 수비수들이 좀 실수를 하는 바람에, 예, 유효 슈팅 두 골에 두 골, 세 골에 세 골을 먹었네요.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세트피스에서 좀 어이없이 실점한 경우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좀 맥이 많이 끊겼던 부분들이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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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좀 많이 아쉬웠죠.
그 다음에 아무래도 벤투 축구 자체가 패스를 많이 돌리는 축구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황인범 선수 같은 경우는 총 활동량이 십삼 킬로미터에 육박할 정도로 어, 정말 많은 체력 소진을 했다라고 알고 있어서 모든 선수들이 이제 부담이 가중되는 시기에 아무래도 집중력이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우리가 그럴 때 항상 실점을 했던 것 같아요, 가나 때.
음. 나는 좀 수비수들이 좀 김진수가 너무 잘 활동을 많이 했는데 키가 작고 예, 실수를 좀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후방 빌드업이라고 하는데 그 좀 창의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음, 음,
네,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쉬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쨌든 지금 우리의 선택지는 일단 포르투갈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야죠.
예, 무조건 잡고 우루과이랑 가나가 우루과이가 잡고 가나를 잡고 그 얘들도 근데 우루과이도 쪽팔리니까 지금 이겨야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잡아야죠. 네. 아니, 또 몰라요. 또 수아레스랑 그 카바니가 부활을 할지 몰라요, 또.
어, 걔들이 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을 써도 잘 할 거니까 어쨌든 걔들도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하, 하다 보면 예,
저력이 있는 팀이죠. 이제 우루과이도 정말 마지막 벼랑 끝이기 때문에 아마 사활을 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게 보면 어쨌든 우루과이 아니 우리가 가나 아니 그 포르투갈을 적어도 이 점 차 이상으로 이겨야 돼.
왜냐면 가나하고 우루과이가 혹시나 비기게 될 경우에는 세 팀이 일 승 일 무 일 패가 되거든요.
네.
세 팀이 일 승 일 무 일 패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골 득실차, 그다음 다득점인데 가나가 지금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영이고 우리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아, 세 골 이상 이겨야 되겠구나. 세 골 이상 이겨야
이 대 영이요. 이 대 영.
그치 뭐 잠깐만 이 대 영, 두 골 이상 이겨야 되는, 두 골 이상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 이 점 오 대 영. 예. 두 골 이상, 두 골 이상. 한국이 포르투갈을, 네.
아니지, 두, 두 골 이상 이기면 가나가 지금 영이잖아요.
가나가 일, 두 골이에요, 두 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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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골 이상 이기면 되겠다.
두 골이고, 근데 기대를 좀 가지는 게, 뭐 역대 전적이 어떻게 되는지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예전에 이천이 년에 루이스 피구가 있던 그 포르투갈을 격침한 적이 있잖아요.
아, 두 골 이상 이- 이기면 되겠구나. 네. 뭐 저번에도 독일을 이겼잖아요. 마지막에. 예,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 축구가 정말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서 또 많은 성원과 지지를 보내주시면 또 기적이 또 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음.
얼마든지.
예, 오늘 또 재밌는 게 유승용이, 유승용이 이제 탤런트, 그리고 이제 배우죠.
음.
네, 유승용 씨가 가나전 주심한테 에스엔에스로 악, 악플을 남겼다는.
많이 화가 나셨네.
뭐, 아, 근데 이게 답에 이제 악플을 달고 나서 생각이 짧았다 댓글 삭제했는데, 이 문어 세 마리를 이렇게 다는 거예요.
네. 문어 세 마리. 이게 의- 어떤 의미죠? 문어 세 마리가?
빡빡이.
아, 그, 근데 이번에 그 주심이 손한테도 불리한 어떤 판정을 했었고,
음. 그러니까 뭐 이전에 그까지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막, 막판에 코너킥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날려버린 거는 좀 심,
저 입에서 죄송합니다. 욕 나왔습니다. 저, 왜 코너킥 안 줘?
음.
하고 욕, 욕했습니다, 저는.
예. 아니 근데 좀 화가 나는 부분이 있었어요. 또 사실 좀 뭐 이거는 이제 견해차가 있긴 하지만 첫 그 골도 핸들링을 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어, 여, 그쵸.
예, 그러니까 그 예, 예, 손에 맞긴 했어요.
손에 맞긴 했어요, 팔에.
그게 이제 고의적이든 아니든 이제 뭐 그 김민재의 헤딩으로 인해서 맞아가지고 고의성은 좀 없어 보여가지고 사실 골로 인정할 여지가 많고 실제로 골로 연결됐지만 어쨌든 뭐 심판이 어 그 핸들링을 해버리면 끝나는 문제였거든요.
네. 음, 음. 그쵸. 이게 문제는 브이에이아르을 확인을 아예 안 했던 게 좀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제 연락을 했었어요. 연락을 했었는데 음, 음.
근데 심판이 갈 수 있었거든요. 본인 재량으로 가서 한 번 더 볼 수 있었는데 아예 보지를 않았다는 거는 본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정할 생각이 아예 없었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그래서 좀 화가 나는 주심이긴 했었어요.
그쵸.
앤서니 테- 테일러.
네.
이게 자기 이름 또 테일러로 써, 써놨던데 근데 저는 이 생각이 짧았다라는 게 여기에 대한 두 번의 말인 것 같아요.
네. 아, 어떤 이야기죠? 생각이 짧았다.
그러니까 문어 세 마리만 딱 이렇게 달았잖아.
네네네.
생각을 길게 안 하고 짧게 한 거지.
아, 너무 짧았다.
어, 어, 나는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 그런 깊은 뜻이 있어요. 아, 이 정도로는 안 되는데, 성에 안 차서.
그렇지, 생각이 좀 짧았네. 막 이런 <laughs> 생각으로, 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이분이 되게 코믹한 배우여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음, 네. <laughs> 바로 삭제했으면 생각이 짧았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여겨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었고, 어쨌든 좀 이 주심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네.
벤,
옛날에 콜리나 주심은 아주 명심판이었는데, 이 비슷한 유형인데 좀 달라요.
음, 어, 어쨌든 벤투 감독이 지금 감독으로 이제 레드카드를 받- 받았죠. 그걸로 항의를 했다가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는 이제 브이아이피석에 가더라도 통신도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어, 거의 최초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결과적으로는 지금 벤투 사단에 있는 수석 코치가 지금 얼마만큼 지금 전술이 잘 준비가 돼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한간에는 그 축구 커뮤니티에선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음.
그 벤투 감독이 포르투갈인이다 보니까 정말 이 머리를 좀 써서 일부러 퇴장을 당한 거 아니냐 하는 그런 뭐 우스갯소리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수석 코치도 포르투갈 아닌가?
어, 그 국적이 제가 알기로는 좀 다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런가?
네, 다국적 팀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까지 벤투 사단에서 이제 벌어들인 수익은 한 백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뭐 포르투갈은 진출을 확정 지었으니까 지금 이제 문제는 혹시나 하는 가나가 이제 잡을 경우에 이 승 일 패가 되어버려가지고 포르투갈이 조 이 위로 가게 되면 이제 조 일 위가 유력한 브라질하고 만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십육 강을 진출하게 되면은 브라, 브라질하고, 브라질하고 붙을 수가 있어요.
그쵸. 네네. 그렇죠. 네. 네. 조 이 위였을 때는 사실 브라질을 만날 가능성이 있었죠.
근데 뭐 공은 둥글다 보니까 예를 들면은 사우디가 아르헨티나를 잡듯이 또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쵸.
어찌든 모르는 거니까.
그쵸.
이제 그런 상황인데 좀 어쨌든 십이월 삼 일 영 시. 예. 이게 그 십이월 이 일 날 이제 또 부산의 서부지원에서 재검표가 열리는데 그 끝나고 아마 영 시에 어 이제 포르투갈과의 최종전이 열릴 걸로
음. 재검표 시간이 혹시 몇 시인가요?
열 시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열 시부터요? 부산에서.
네.
음, 부산에 혹시 계시는 분들 보면 그날 박주현 변호사님은 부산으로
지금 일단은 지금 이게 좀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음,
예, 지금 일단 저는 가급적이면 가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음, 아직은 미정이고요.
지금 뭐 김척수 위원장하고 지금 소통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강용석 변호사하고 지금 강용석 변호사 지금 수사 중이잖아요. 뭐 수사를 받고 있
아무튼 이제 십이월 삼일 날 부산에서 재검표가 있고 그 재검표 끝나는 시간에 십이월 이일 날 금요일 날 끝나고 이제
음. 십이월 이 일 날, 음, 네, 금요일 날, 금요일에서 이제 토요일 넘어가는 그 자정부터 지금 포르투갈전이 이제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예, 네.
어쨌든 이강인이 그래도 날아라 슛돌이 봤어요?
아, 그럼요.
네, 그때도 축구를 제일 잘했잖아, 이 친구가.
축구 신동이라고 그랬죠, 그, 그 당시에.
네, 그래서 아무튼 경력으로 따지면은 사실 막내라고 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워낙 어릴 때부터 해가지고.
그렇죠. 모든 국민들이 이강인의 어렸을 때 모습을 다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어, 확실하게 이강인이라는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이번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느꼈겠지만 이 볼의 궤적이 좀 다르다라는 걸 분명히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왜 우리가 수비벽이 앞에 월, 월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우리도 벽을 세웠을 때 손흥민, 그다음에 정우영, 이강인 세 명의 선수가 이제 프리키커로 나섰는데 사실은 오른발잡이가 찰 수도 있었어요, 손흥민 선수가. 근데 이강인 선수가 찬 그 프리킥 기억나세요?
네. 그래서 그 앞에 조금만 더 앞에 튀겼으면 들어갔을 수도 있고,
바운드가 조금만 앞에 됐으면 무조건 골인 프리킥이었거든요.
아니면 좀 더 올라가던가.
그쵸. 근데 그걸 막은 키퍼도 참 대단한 것 같고요.
어쨌든 뭐 강인이가 잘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가- 개인적으로는 좀 창의적인 플레이가 아쉬운 그 벤, 벤, 벤토
전반전부터 만약에 그 주전으로 나온다고 하면은 이강인 선수 체력 문제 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모르는 일이니까.
예, 전반에,
예, 네네. 뭐 일단 가능성을 전제로 하는 건데 어쨌든 강인이가 확실히 뭔가 좀 다, 달라 보였어요. 좀 이제 막내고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 호를 짊어질 이제 또 선두주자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많이 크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 그 더 이상은 경우의 수 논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도대체 언제 끝날까요? 한국 축구.
그러니까요. 아, 저는 좀 그거를 안 했으면 좋겠고, 당당하게 이제 인류가 되는 그런 순간을 기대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포르투갈전에서 이강인 선수가 어, 출전을 한다고 하면 뭔가 정말 이 기대가 되는 그런 장면을 만들 것 같습니다.
음. 출, 출전은 당연히 할 것 같고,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네.
이제 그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우리 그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나아지겠죠. 건강 상태가 좀 좋아지겠지만,
아마 이번 경기에서도 만약에 지금처럼 만약에 폼이 올라오지 않으면 어, 국민들 원성이 좀 대단할 것 같고요, 사실은.
음, 음, 음,
그리고 그래서 만약에 본인 스스로 제 생각이지만 정말 이 부상 때문에 물론 투혼을 바- 버리는 거는 너무 감사하긴 한데 만약에 본인 스스로 팀에 그게 좀 저, 이 보탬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을 시에는 자진해서 좀 그 윙포워드 자리를 다른 선수한테 일단 한번 넘기고 좀 본인이 마음을 추스리는 건 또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어쨌든 또 수비수를 달고 다니는 효과도 있었으니까.
음, 그런 측면도 있지만 사실은 이번에 가나에서는 손흥민을 막지 않았습니다.
음, 네, 네. 그,
예, 아예 버리고 그 십일 대 십 경기를 했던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의 장점인 역습이 빌드업 축구에서 아무래도 잘 발휘가 되기 어렵기 때문에 볼키핑 능력이 좀 어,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안 그래도 부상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 스스로 그런 몸 상태가 아니라고 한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삼 차전은 어, 또 우리가 또 스쿼드가 뭐 얇질 않거든요. 대체 선수들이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컨디션의 선수가 일단 선발전이라도 먼저 좀 나가서, 어, 하다가 조커로 출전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어, 일 차전, 이 차전을 조커로 출전했으면 훨씬 더 나았겠다.
음, 저도 비슷한 생각이거든요, 사실.
예, 예, 그런, 그런 생각이고, 좀 아쉬워요. 근데 지금 삼 차전에서는 또 흥민이 상태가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또, 또 마지막에 또, 뭐 역전을 해서 십육 강 진출하고 그때부터 더, 더 잘해버리면 또 되는,
이제 모든 국민의 바람이죠, 사실. 그리고 제가 잠시 비키면 이 뒤에 그 이강인 선수 마지막 요 화면 한 번만 비춰주시면 이게 지금 우리 첫 번째 골 났던 그 크로스가 올라가는 장면이거든요.
음, 음. 네, 이, 이- 인터셉트 하는 장면이죠.
저는 이 인터셉트 장면에서 아, 이 세대는 뭔가 좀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마치 이승우 이번에 그 출전 명단에 못 들어갔던 이승우처럼 뭔가 저 젊은 세대들이 어떤 투지와 투혼을 보여줬던 장면이 아닌가.
그래서,
이걸 뺏어서 올렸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잘했고요.
강인데 강인, 강, 강인이, 강인이 잘했어요. 그 어쨌든 조규성도 스물네 살이고, 어쨌든 뭐, 대표팀의 앞날이 그렇게 어둡지만 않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이 크로스 올리, 아, 이 코너킥 장면으로 갈 때 이강인 선수가 우리 한국 교민들에게, 관객들의, 관중들에게 계속 열화, 열화 같은 응원을 해달라 이렇게 좀 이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올려, 이렇게, 이렇게 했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아, 뭔가 다르구나 이 선수는 앞으로 정말 큰 사고를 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네. 어쨌든, 우리 그 강인이를 비롯한, 흥민이도 비롯한, 우리 대한민국 축구가, 어, 정말 좋은 성과를 이루기를, 뭐, 이렇게,
한번 그래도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이랑 다 같이 이 대 영으로 승리했으면 좋겠으니까
음, 이 대 영이 아니고 이 대 영 이상.
이 대 영 이상, 이 대 영 이상으로 승부, 어, 승리하라고 우리 뭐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형님?
음, 음. 아, 대한, <laughs>
네. 대한민국 십육 강 진출 화이팅!
파이팅!
<laughs>
아, 대한,
대한민국!
따, 따, 아, 어색합니다. 저는 뭐 이런 거 익숙하지 않은데, 근데 제가 이런, 이걸, 이런 거 잘하는데.
네, 해보는 거죠, 형님. 네.
<laughs>
잘하는 게 하나는 있어요, 저는.
하나만 있, 있겠냐. 예, <clears throat> 지금 뭐 어쨌든 지난 주말, 어, 이제 핫 이슈가 한동훈, 어, 집을, 그, 더 탐사라는 언- 언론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어쨌든 그 유튜브 매체가 요즘에 좌파의 그 가장 슈퍼챗을 많이 받는 그 곳이라고 합니다.
음. 네. 네.
알아요? 우리? 그죠?
더 탐사 알고 있죠, 예.
음. 근데 이제 한동훈 신변 보호 조치를